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HLB의 단기 기술적 반등 시그널과 제약바이오 순환매 흐름에 대해서 분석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을 비롯해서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갔는데요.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미리 알 수 있을까요? 그리고 HLB 역시 후발주자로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 왜 HLB는 오늘 오르지 못했고 후발주자로 기대할 수밖에 없는지 그 부분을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우리 속담에 자다가도 떡이 떨어진다라는 말이 있죠. 실제로 영상 끝까지 잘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HLB 영상 끝자락에서도 제가 주 후반으로 가면서 제약바이오 수급 크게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바로 제약바이오 업종들 급등한 거 확인하셨나요? 그리고 카카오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약바이오 다음 이슈 일정 있는 종목까지 매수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남들이 흘리고 간 바이오 종목들 11월 달에 저는 담고 있다라고까지 앞에서 말씀드린 바 있는데, HLB가 최근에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만 HLB가 크게 못 오를 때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크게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는 미리미리 대비해서 대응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특히 오늘 코스피 지수 대비해서 코스닥 시장이 강했던 이유도 결과적으로는 제약바이오 중심으로 강한 순환매가 오늘 유입됐기 때문에 그 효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 같은 순환매는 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갑자기 코스닥이 사랑스럽나요? 아니면 제약바이오가 좋아졌을까요? 그게 아니죠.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저평가, 고평가가 있습니다. 일정 부분 한 업종이 과대 고평가 논란에 휩싸이게 되면 반대로 저평가 종목들이 부각되기 마련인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상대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일부 한 업종, 반도체라든가 조선, 방산 이쪽 업종이 너무 강해서 나올 수 있는 재료들도 거의 다 나왔다. 그러면 이들 업종이 간다고 하더라도 크게 수익 낼 확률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쉽게 비유를 들자면 SK하이닉스를 가지고 지금 구간에서 30%, 40% 이상의 큰 수익을 낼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동안에 올라올 때 우리가 30, 40%씩 먹었잖아요. 근데 지금 또다시 이 구간에서 SK하이닉스 가지고 30, 40% 수익 내겠다? 이거 연말까지 가능한 얘기인가요? 내년 1, 2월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제가 30, 40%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단 한 주도 담지 않도록 투자 여러분들에게 의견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반도체는 비중이 지금 현저히 낮습니다. 반면에 상대적으로 코스피 지수가 그렇게 날아갈 때 코스닥 지수가 못 갔고, 또 코스닥 지수가 못 갔다는 얘기는 결국은 제약바이오 업종이나 2차전지 업종이 크게 치고 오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2차전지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제약바이오도 많이 올랐던 것 같은데? 오르긴 올랐지만 상대적으로 놓고 보면 덜 올랐다. 그러면 세력들의 자본, 특히 기관의 자본들이 저기 어디 잡주들 찾아다닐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요, 이미 큰 틀에서는 포트폴리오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 포트폴리오 내에서 비중 조절만 해나가는 겁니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제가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HLB가 안 간다고 우리가 울고불고 할 게 아니라 HLB가 좀 못 갈 때, 안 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비유를 이제 SK하이닉스 반도체 가지고 말씀드렸는데 SK하이닉스 가지고 내가 30, 40% 이상 수익 낼 자신이 지금 없다. 그만큼 올라가기 좀 버겁지 않아? 라고 하면 SK하이닉스가 안 갈 때 그럼 어디가 갈 것이냐? 그 업종을 확인하고 그 업종 내에서 그럼 어떤 종목이 크게 더 많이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그래야지 내 계좌 수익이 빵빵빵 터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는 미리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알 수 있죠, 투자 여러분들. 알 수 없는데 제가 터무니없이 투자 여러분들에게 뜬구름 잡는 얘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오늘 일부 이 내용 부분들을 좀 공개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부 차원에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답은요, 미국에 있습니다. 시차만 따지고 보면 우리 아시아 쪽이 시차가 빠르죠. 제가 지구과학 선생님은 아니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 자전운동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 아시아 쪽이 좀 더 빨리 해가 뜨고 날짜상으로 빠르잖아요. 그럼 이쪽에 중동 쪽, 그 다음에 유럽 쪽, 그리고 미국 쪽을 거쳐서 시차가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매번 그렇지는 않은데 일반적으로 보통 아시아 시장에서 힌트가 나오고요. 그 힌트가 미국 시장에 반영되는 경우도 있고, 또 미국 시장에서 움직임을 보고 그 다음날 우리 아시아 시장에서 반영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꼭 이렇다 저렇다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이것을 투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예를 들어서 반도체가 강하면, 그렇다면 오늘 밤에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 업종들 강하겠구나, 우리가 힌트 얻을 수 있는 거고, 또 반면에 우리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미국 시장을 쭉 훑어봤더니 미국 시장에서 아무개 업종들이 크게 급등했더라. 그러면 아시아 시장에서, 우리 한국 시장에서 그러면 이들 업종이 강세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급등할 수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어야죠. 저만 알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투자자 여러분들은 모르고 있었던 건가요? 이게 바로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경험치입니다. 간밤에 그러면 대체 제약바이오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크게 급등했다는 거예요? 네, 해외 주식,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이렇게 한번 보면 엔비디아가 3% 가까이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뭐 애플은 반대로 오르기는 했습니다만 대체로 보면 어때요? 브로드컴, 테슬라도 좀 빠졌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M7 대표적으로 시총 상위 종목들이 대체로 좀 혼조세입니다. 예, 크게 올랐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여기 아래 보면 아스트라제네카 있죠? 그리고 머크, 그리고 일라이릴리 비만 치료제로 유명하죠. 그리고 암젠, 존슨앤존슨, 에브비, 화이자 이들이 다 강했어요. 아니 그러면 이 양반아 그 종목들을 내가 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내가 돌려보란 얘기냐? 그러면 내가 전문가지. 그럴 수 있잖아요, 투자자 여러분들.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다 훑어보세요 라고 말할 것 같으면 오늘 알려드리지도 않았죠. 이렇게 일 처리하면 부장님 사장님한테 그냥 뒤통수 한 대 맞는 거죠. 그래서 제가 투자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바로 ticker로 말씀드릴게요. XLV입니다. XLV. 자, 해외 차트 가서 한번 볼 건데 ticker명이 XLV예요. 자, XLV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해외 종합 차트에. 자, 이렇게 화살표 매수 신호는요, 8월에 떠 있고요. 추세적으로도 8월달 62평, 22평을 주가가 올라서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타났어요. 지금의 이 XLV 추세가 아주 좋다. 추세 강세, 대세 상승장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XLV가 뭔데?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일라이릴리라든가 존슨앤존슨, 뭐 아스트라제네카, 암젠, 화이자 같은 종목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ETF 종목입니다. 이것을 제가 직역해서 말씀드리면 대표적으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헬스케어 종목들을 이렇게 바스켓으로 묶어놓은 ETF 종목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약 60개 종목들을 묶어놓은 ETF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XLV 종목을 수시로 확인하고 있었다면 지금 우리 제약바이오 업종이, 헬스케어 업종이 얼마나 미국 시장에서 지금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국 시장으로 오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그러면 제약바이오를 묶어놓은 ETF 종목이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대표적으로 삼성증권에서 상장시켜놓은 코덱스 헬스케어입니다. 오, 야, 이거 뭐야? 이런 종목이 있어? 21,545원 오늘 마감인데, 뭐야 이거 코덱스 헬스케어 이 종목도 엄청 추세가 좋네. 그쵸? 화살표 매수 매도 신호들도 이렇게 따박따박 나타나기도 하고요. 최근 들어서도 꽤 많이 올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만 하더라도 6.29%나 강세를 보였으니까요. 그럼 코덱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보시면 되겠죠. 여기 보시면 네, 셀트리온, 알테오젠, 유한양행, 펩트론, HLB, ABL바이오 등등등 이렇게 랭크돼 있습니다. 비중 반영돼 있는 거죠. 근데 HLB가 3.93%나 있어요. 그러니까 편입 비중이 작지는 않다고 보셔야 되겠죠. 밑에 뭐 ABL바이오, 리가캠, SK바이오팜, 삼천당, 한미약품 뭐 등등 있는데 그들보다 일단 높고 코스닥 시장에서도 시총이 높으니까 지금 이 비중 자체가 낮지는 않다는 겁니다. 높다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제가 잠시 후에 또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 제약바이오 업종 ETF를 내가 확인하고 있었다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미국 ETF 헬스케어 종목 XLV하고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HLB가 당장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제약바이오 시세가 너무 좋은데? 최근에 이 흐름 너무 좋은데? 라고 하면 HLB가 안 간다고 하더라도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업종은 좋으니까 다른 종목이 가고 있는 종목이 있겠구나. 코덱스 헬스케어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들 가운데서 아니 HLB가 못 가지만 그 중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내가 헬스케어 내에 있는 종목들 가운데서 HLB가 안 갈 때 아, 어떤 종목이 대장주로 지금 치고 끌고 올라가는구나. 그러면 HLB가 당장은 못 가지만 제약바이오 종목 저 종목 한번 잡아야 되겠네. 왜냐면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 시장은 지금 치고 나가는 그림이니까 내가 HLB만 바라보고 손가락 빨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투자금이 좀 작으신 분들 있죠. 투자금이 작으신 분들은 어때요? ETF 종목들은 대체로 10,000원 전후거나 또 2만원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었던 반도체 ETF 종목 같은 경우는 뭐 한 4만원대 정도 오른 종목들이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2만원대에서 4만원대 정도니까 내가 뭐 500만원이 됐던 1000만원이 됐던 좀 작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거래 가능하다. 내가 좀 주식하는 느낌 날 수 있다. 그리고 내 손이 똥손이다. 선택장애다. 아, 내가 샀다 하는 종목들은 안 간다. 이러신 분들은 어때요? 그냥 묶어서 ETF로 묶어서 판매하는 상품들, 그 종목들을 내가 그냥 사버리면 되니까 한꺼번에 선물 세트로 사버리는 거야. 내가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내가 모르니까. 그게 우리 투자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은요, 우리 HLB를 포함해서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편입하고 대응하고 있는데 ETF 방이 따로 있습니다. ETF 매매방에서 우리 헬스케어뿐만 아니라 2차전지, 반도체, 로봇, 조선, 게임과 같은 종목들, ETF 종목들이 다 있겠죠? 네, 핵심 종목들로 화살표 매매 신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ETF 방은 현재 정회원방에 가입하시면 무료로 방에 입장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이제 유료 전환 가능성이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HLB는 고작 3% 올라가지고 근데 속 터지고 있는데 웬 자꾸 ETF 얘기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앞에서 이 풀었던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HLB 얘기해 볼 거예요. 기본적으로 HLB가 강세로 치고 나가려면요, 이렇게 알테오젠 가면 안 되고 ABL바이오 상한가고 리가캠 17% 오르고 이거 이렇게 만들면 안 돼요. 아시잖아요, 그렇죠? 오늘 오전에 벌써 답 나와버렸죠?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오늘 HLB 노답이다. 답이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HLB를 개별적으로 보면 어제 제가 기술적 분석 해드렸지만 어제 영상 꼭 보세요. 역배열이잖아요. 제가 이거 빨라야 빨라야 목요일하고 금요일, 그러니까 내일하고 금요일 정도 가야 어떻다? 이거 12평을 5, 2평이 이제 이렇게 치고 나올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지금 아직 역배열 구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정배열로 5, 10, 20, 62평이 이렇게 정배열로 돌아나가는 그림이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일정도 공교롭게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HLB의 실적 발표 시기, 물론 이제 실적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실적 발표 시기에서 혹시라도 진양곤 회장이 좀 등장하는지, 그리고 주주간담회를 만약에 당일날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다음 주라든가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HLB는 지금 이 구간에서 그냥 횡보하면서 버텨줘도 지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HLB를 우리 걱정하시는 투자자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야, 이거 이러다가 혹시라도 3차 또 문제 생기거나 주가 이렇게 또 곤두박질 쳐가지고 난리버거지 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실 수 있는데 HLB는요, 그동안에 워낙 많은 이 외국계와 기관들의 자본들이 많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HLB가 그렇게 쉽게 뭐 망가지거나 없어질 회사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HLB 기업 자체에 대해서 투자자분들이 너무 불확실성을 가지고 계실 필요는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HLB라는 기업이 혹시라도 상폐하는 거 아니야? 3차 또 실패해가지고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그것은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고민할 게 아니에요. 그것은 HLB의 대표 회장인 진양곤 회장이 고민하셔야 되는 거고, 그 아래 임직원들 또 연구자들이 고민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투자 타이밍만 보고 투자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술적인 부분들이 바로 차트로 다 나타나니까 우리는 그 힌트를 잘 얻어서 수익만 내면 되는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그림을 잘 해석해야 된다. 이 차트 그림은요, 뭐 반고흐 작품 정도는 안 되겠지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 그림 해석만 잘 해도 그 이상의 더 큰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그림을 해석을 못하면 우리가 반고흐 작품을 봐도 저놈의 그림을 내가 어떻게 수억을 주고 사냐, 그 개념이 없으니까 살 이유도 없는 거잖아요. 볼 줄도 모르는 거고, 저 소 한 마리 그려놓은 그림이 왜 이렇게 비싼지도 모르겠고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그렇게 드리는 겁니다. 우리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미국계 시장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 시장에는 너무 많은 정보들이 진짜 홍수처럼 막 쏟아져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자 여러분들이 어떤 정보, 어떤 소식들을 그것을 이용해서 수익을 잘 내면 되는 거예요. 그 능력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왜냐면 본업들이 있으니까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진심을 다 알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조금 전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HLB, 네, 국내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업종에 비중이 3.9% 정도 편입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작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HLB 절대 기관과 외국계에서 죽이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단순히 그냥 파도 치듯이 출렁출렁 거리게 할 겁니다.
왜냐면 수익을 크게 내야 되니까요. 아니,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야 되겠지만 기관이나 외국계 세력들은 더 많은 자금을 가지고 들어와서 더 큰 수익을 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변동성이 없는 종목이 좋습니까? 아니면 변동성이 큰 종목이 좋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좋겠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많이 흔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쉽게 비유를 하나 더 들면요. 서핑도 못하는데 서핑 보드를 산 거예요. 돈이 있으니까. 그런데 파도가 언제 오는지 그걸 물때를 볼 줄 몰라. 허구한 날 바다 가서 파도 안 친다고 그 바다 탓만 하는 거예요. 똑같아, 투자 여러분들. 주식도. 내가 돈은 있는데 이 투자 원리나 주식 개념에 대해서 전혀 몰라. 허구한 날 내 종목만 안 간다고 욕하는 거야. 내 주식만 빠진다. 내 주식만 안 오른다. 시장 탓만 하고 있는 겁니다. 주식시장이 꼬꾸라질 때도 오르는 종목이 있고요. 주식시장이 올라가는데도 안 오르고 떨어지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원리를 우리가 알아야, 아, 이거 뭐야, 주식시장 올라가는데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지 수익이 크게 나는지, 아, 주식시장이 미친 듯이 이제 빠지면서 추세 하락하는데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지 시장을 이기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그 개념이 있어야 내 포트폴리오를 안정화시킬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내 포트폴리오에 그 종목들을 담지 않겠습니까? 개념이 없으면 맨날 단타단기 종목들만 쫓아다니기 바쁜 거죠. 제가 어려운 얘기 해드리는 거 아닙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런 개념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꾸준하게 계속 듣고 계신 애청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개념들이 앞으로 계속 듣다 보면 생기는 겁니다. 앞으로도 차근차근 영상 놓치지 마시고 들어보시면 자다가도 떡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HLB 오늘 3% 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좀 속이 상할 수도 있지만 속이 상할 이유는 없다. 오늘 5이평선 회복했고요. 12평선까지 회복이 됐습니다. 다만 역배열이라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수급적으로 놓고 보면 알테오젠, ABL바이오, 펩트론, 리가캠 같은 이들 종목들이 미친듯이 급등했기 때문에 HLB가 강세로 급등하기엔 좀 어려운 장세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HLB 일정이 이번 주 금요일, 그 다음에 다음 주로 가면서 예상하고 있는 만큼 HLB 추세 흐름을 잘 보면서 우리가 비중 조절 타이밍을 보고 대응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대응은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진행 가능하고요. 상담 문의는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또다시 제가 힌트 드리면, 제약바이오 종목들 가운데서요. 제약바이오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종목들 가운데 100위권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들 제약바이오 종목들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종목이 있습니다. 아직은 뭐 종목명까지 제가 공개하기는 좀 어렵고요. 상승 초입 국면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투자자님들이 잘 발굴해내시면 단기적으로도 급등낼 수 있는 이벤트가 있는 종목이 있고, 또 중장기적으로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제2의 HLB와 같은 종목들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HLB도 HLB지만 그 종목들을 제약바이오 내에서 좀 분산 투자를 해 두셔야 HLB도 뭐 앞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또 기회가 생기겠지만 또 그들 종목에서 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또 계기가 된다. 따라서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좀 들어올 때가 되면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을 좀 몰아주고, 또 반도체와 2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갈 때가 되면 또 그쪽으로 비중을 좀 더 태워주면 수익성이 아주 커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2차전지 제가 계속 무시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밑에 곤두박질 칠 때부터 말씀드렸고, 특히 수익률을 상상 이상으로 아주 크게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때가 되면 2차전지 영상도 매일 업데이트하는 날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투자 여러분들 2차전지 종목들도 어떤 종목들을 잡아야지 큰 수익이 나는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큰 수익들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